네, 안녕하세요. 김태윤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안경을 바꿔봤는데요. 이제 시장의 흐름이 좀 어, 바뀌는 것 같아가지고 좀 저도 또 다른 관점에서, 그러니까 항상 어, 주식 시장에서 좀 이런 선입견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들을 좀 탈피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종목도 편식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다른 관점에서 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시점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결정한 이런 이 관련된 앞으로 좀 그래도 우리가 단기적으로 주목할 수 있는 부분들은 어, 전반적으로 지금 중국 쪽 관련된 소비 관련주뿐만 아니라 reopening 쪽 관련해가지고 어, 단기적으로는 좀 이쪽이 그나마 좀 상대적으로 좀 안정적인 매매를 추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엘지그룹 관련주들의 하락 요인을 보시면은 이 애플이 이제 애플카에 대한 출시를 뭐 지연할 수 있다 이런 어, 이야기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우리가 좀 시사하는 바가 이쪽에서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전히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게다가 미 연준의 이 통화 정책에 대한 부분들이 어, 내년 초에 어, 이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이 또다시 또 어, 이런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매크로 환경은 좀 아직까지는 조금 다시 한번 투심을 위축시킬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수 또한 뭐 코스피 지수도 저점에서 최근에 좀 상당히 좀 많이 오른 측면이 있기 때문에 뭐 기술적으로도 좀 피로도가 좀 쌓인 상황에서 전반적인 이 증시의 상승을 견인할 만한 어, 이런 어, 뭐라 그럴까요? 이 모멘텀이 좀 상대적으로 부족한 시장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산타 랠리에 대한 기대감을 좀 이렇게 가지시는 십이월 달이겠지만 저는 어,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상방은 좀 제한적이고 어, 하락을 하더라도 뭐 이전에 뭐 저점까지는 이탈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십이월 달 부분보다는 우리가 이제 오히려 어, 일월 달에 일월 효과 있잖아요. January effect에 대한 부분들을 좀 오히려 기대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저희가 이제 생쇼 프로그램 특성상 이제 이 수익률 경쟁이다 보니까 이 손절 터치하는 종목들이 또 상대적으로 적어야 또 목표 수익을 달성하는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 어, 이런 좀 바닥에 위치한 종목 그리고 이 중국 소비 관련주뿐만 아니라 뭐 reopening 쪽 관련해 가지고 좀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좀 종목을 어, 찾아봤습니다. 자, 이 어, 신규 종목 편입을 하기 전에 우선은 최근에 편입했었던 어, 종목들 먼저 좀 리뷰를 먼저 도와드리고 그리고 나서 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지금 청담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차 목표가 도달을 한 상황에서 어, 지금 계속해서 변동성이 좀 확대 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한번 차트 한번 보시면은 어, 오늘도 지금 만 천 원 정도에서 주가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자, 여기 지금 보면은 어, 지난 어, 며칠 전이죠. 십이월 오일 날 어, 윗꼬리가 좀 달리면서 거래량 좀 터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나마 이 종목들, 이 중국 소비 관련주들이 버틸 수 있는 부분들은, 자, 우리나라 또 이제 내년에 뭐 빠르면 일월이나 뭐 삼월, 어, 일월에서 삼월 사이에 어, 지금 이 실내 마스크 해제에 대한 또 그런 기대감들도 있기 때문에 뭐 중국발 호재뿐만 아니라 국내 쪽에서도 reopening 쪽에 대한 기대감이 좀 같이 반영이 되면서 아직까지는 좀 단기적인 조정은 나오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은 우선은 저는 만 천 원 정도 부근이라면은 일정 부분 수익을 좀 챙겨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만약에 조금 더 올라간다라고 본다면은 다시 한번 어, 만 천팔백 원, 이전에 제가 이 차 목표가로 말씀을 드렸던 만 천팔백 원 정도가 어, 우선은 단기적인 좀 어, 저항대를 좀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또 편입했었던 종목 중에 이 풍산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풍산이라는 기업은 오늘 시장이 그래도 좀 약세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어, 지금 전반적으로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에 가까운 또 양봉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가 출발 이후에 그렇게 좀 하락폭이 크지 않은 상황에서 자, 오늘도 다시 한번 또 자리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어, 어, 외국계 투자사에서도요, 이 중국 어, 이 증시에 대한 투자 의견을 어, 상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유가 결국에는 중국의 코로나십구 이 봉쇄, 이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앞으로 이 중국 쪽에 대한 증시는 좀 좋아질 것이다. 자, 그러면 이 경제가 좋아진다라고 본다면은 이 구리에 대한 수요도 앞으로 어, 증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포인트를 잡아봤고요. 뭐 동사 같은 경우에는 뭐 방산 쪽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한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뭐 이런 부분들 동시에 한번 본다면은 뭐 계속해서 뭐 추세는 잘 만들어가고 있고요. 뭐 이전 고점에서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 시장 대비해서는 나름대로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뭐 추세에 대한 부분들 걱정할 필요는 아직까지는 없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새롭게 좀 소개를 시켜드릴 종목은 우선은 편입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고요. 어, 현재가가 삼만 삼천이백 원입니다. 삼만 삼천이백 원이고 그 종목명은 디어유라는 어, 기업입니다. 최근에 이제 어, 많은 어, 매니저분들 또는 전문가분들께서 이 디어유라는 종목에 대해서 많이 소개를 시켜드린 걸로 알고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시장의 이 전반적인 좀 약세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좀 상승폭이 단기적으로 좀 높은 기업들 있잖아요. 아니면 주가가 좀 위, 고가의 부분에 좀 위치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좀 트레이딩을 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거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밑에서 올라올 수 있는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좀 손절가 좀 터치하지 않으면서 기대수익에 대한 부분들도 조금 이 리스크 대비해서 좀 높을 수 있는 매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어, 편입을 해봤고요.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뭐 최대 주주가 이제 에스엠이고 또 이제 지분을 갖고 있는 뭐 제이와이피도 있습니다. 자, 게다가 지금 유니버스라는 이 플랫폼 관련해가지고요, 이 엔씨소프트에서 또 매각에 대한 이야기들 나와주면서 또 이쪽 시장에 대한 또 이런 어, 부각을 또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자, 게다가 동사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또 꽤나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자, 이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 구독 서비스 모델, 구독 모델을 갖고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 유료 가입자 수에 대한 증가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이 분기에 대비해서 삼 분기에 십만 명이 또 증가를 했다라고 하고요. 자, 올해는 또 오히려 더 상승을 해가지고 사 분기에는 추가적으로 십만 명 이상의 추가적인 또 유료 가, 구독자 수 가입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는 만큼 또 주가도 바닥에 있고요. 또 게다가 이 중국 쪽 관련해가지고 최근에 중국하고 좀 엮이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뭐 청담 글로벌도 마찬가지고요. 뭐 화장품 섹터도 최근에 강세 보여줬던 게 결국에 시발점은 중국 쪽 코로나십구 완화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직까지는 뭐 출시가 되지 않았지만 중국 내 안드로이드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만약에 또 이제 도입이 된다면은 출시가 된다면은 또 중국향 어, 나름대로의 좀 호재성 이슈에 대한 부분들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도 한번 어, 참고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자세한 가격 전략은 자료를 보면서 다시 한번 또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은 디어유라는 기업입니다. 자, 최근에 이제 그 실내 마스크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되고 있고요. 어, 게다가 이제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이런 중국발 그리고 국내 뭐 이런 부분들도 있고 뭐 또 reopening 쪽에 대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자, reopening 쪽 관련해서 대표적으로는 또 엔터 어, 사들도 있기 때문에 뭐 만약에 뭐 이런 해외 콘서트나 뭐 실내 콘서트 뭐 이런 소규모의 뭐 콘서트나 뭐 행사 같은 거 진행할 수 있는 여력도 많아지고요. 그런 부분들은 결국에는 뭐 엔터 쪽에 대한 부분들도 수혜를 받을 수 있고 나름대로 또 이 디어유라는 기업도 엔터 쪽하고의 비즈니스 모델이 상당히 좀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 한번 반사이익을 얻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자, 다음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이 엔씨소프트에서 이제 유니버스라는 이 플랫폼을 이제 매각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인수, 어, 유력한 인수 대상자로는 뭐 스타쉽, 이제 엔터사죠. 이 물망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사실 게임사가 이런 이, 이 뭐라 그럴까요? 팬덤을 관련된 플랫폼을 유지하기가 좀 쉽지는 않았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결국에는 이런 컨텐츠와 뭐 연예인들, 뭐 엔터 이런 시너지가 낼 수 없어서 이제 엔씨소프트에서는 좀 매각을 했다라는 부분인데요. 자, 앞으로 지금 계속해서 이 엔터 쪽에 대한 부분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조금 주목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동사 또한 이런 부분들 한번 좀 관련주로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삼 분기 평균 구독자 수가 전분기 대비 약 십만 명이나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단 한 번도 꺾이지 않고 있고요. 오히려 계속해서 꾸준한 성장세를 어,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또 게다가 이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독 유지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면 신규 구독자 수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구독자 수가 구십 퍼센트를 유지할 수 있다. 구독 유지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어, 유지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오히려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해외 어, 구독자 수가 증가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도 앞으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고요. 사 분기에는 백칠십만 명 이상의 구독자 수 예상이 되고 있는 만큼 뭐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도 나쁘지 않게 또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음 자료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요 지금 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사 분기에 중국 안드로이드 마켓 서비스 예정인데 이때 이후로 한 번 더 이제 구독자 수의 증가가 한 번 더 기울기가 조금 급격하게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음 자료 아, 볼게요. 자, 수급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수급은 결국에는 뭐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메이저 수급일 것 같은데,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사실 주가가 저점에서 조금 오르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량을 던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물량들을 기관과 외국인들이 꾸준히 또 매집하는 방식을 좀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뭐 수급에 대한 부분들도 나름대로 좀 양호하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어, 삼행시 어, 좀 말씀을 드리고 하겠습니다. 자, 디어유의 투자 포인트는 어정쩡한 경제 상황 속에서도 유료 구독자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이다. 이게 어, 제일 중요한 포인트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어, 질문 받아보고요. 어, 그리고 추가적인 가격 전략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 어, 디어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ears throat> 또 팬 플랫폼이다 보니까 그런 이쪽으로 계속 팬들이 유입이 돼야 어, 이제 성장이 나올 수 있는 회사인데 어, 이제 최근에 디어유 같은 경우는 중국 쪽 진출을 계속 좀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진출 확 이렇게 딱 그 결정이 안 난 것 같긴 하, 어, 내용, 새로운 내용이 안 나온 것 같은데 현재 이 진출 관련된 상황들이 좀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를 좀 알고 계시면 조금 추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진출 여부에 대한 출시에 대한 게 정확하게 시점을 좀 파악하기는 좀 사실 현실적으로는 제가 뭐 어려 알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여전히 이쪽 사업에 대한 부분들, 이런 기대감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 주가에 크게 반영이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뭐 당연히 출시가 된다면은 플러스 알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최근에 이제 저점에서 주가가 상승했었던 부분들은 어 이 코로나십구 이 중국의 방역 완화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중국 쪽 관련된 이 서비스 출시에 대한 부분들은 오히려 추구, 추하, 추구, 추후에 어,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일 차 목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어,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육천팔백 원이고요. 이 차 목표가는 사만 삼천팔백 원, 그리고 손절가는 이만 구천오백 원 제시를 해드리고요. 자, 최근에 이제 종목들이 이전에 좀 나갔던 종목들 손절가가 좀 한두 종목씩 터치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시장을 이기는 종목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 전략에 대한 부분들 꼭 리스크 관리 꼭 필요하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